아, 같이 하자고 Overwatch? 경쟁 말고?
몰라, 지금 그래서 물어봤어. 경쟁하는 거냐고.
그쪽에서 먼저 연락 온다?
다 거다는데?
아, 얘네 늦게 왔구나.
See, I am taking the objective. See through the dragon's eyes. Thank you.
뭐가 이렇게 아파요?
아니, 따개비를
Pain is true.
마크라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빠클이잖아.
그니까.
아, 졸라 아파.
My power grows stronger.
아, 이거 왜 이렇게 맞아?
See that which is unseen.
좋은 거예요.
뭘 좋아.
힐러 있잖아.
안 돼! 야, 이거 잔다. 근데 안 되겠다. 너무 멀어.
야, 아나가 포지션이 저기 맞아?
아니, 뭐, 일 분에 한 번씩.
어? 아니, 왜 뒤져? 왜 우리만 교환나?
와!
아니, 왜 우리만 뒤져?
The dragon awakens.
불공평한 거잖아요.
이렇게 됐네요.
야! 아니, 아, 멜, 멜티? What the fuck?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무책임해?
아, 역시 호르시가 아니니까.
I must reclaim my honor.
음, 그쵸.
<laughs> 반응 죽여버리고 싶네?
아니, 아니, 생각하고 있었어.
See through the dragon's eyes.
다리가 개나 되는데? 잡아야 돼?
맞잖아. 나도 잡히겠는데?
나이스.
야, 개쎄!
Thank you. By the dragon. You have my thanks.
<laughs> 메르시.
아, 이거. <laughs> 씨발.
I will.
아. 나이스. 메이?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지금 가야돼.
안 아프면 빠지고.
아나 힐 밴 딸피. 밑에 맥크리?
Thank you.
아, 쏘지마 이 미친 것들아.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빼라.
지랄하네 지랄하네. 아니 저 심해 저거야 하나에.
Need healing.
나이스.
Marked by the dragon.
야, 이게 안 돼?
나이스.
Weak.
가면 될 것 같은데.
힐. 와, 이게 안 돼? 와, 졸라 억울하다. 억울할 것까지는 없네. 예.
I will not be defeated so easily.
밟으면 이길 것 같은데.
See through the dragon's eyes. The dragon awakens.
게임을 조금 더 즐기고 싶은 건가?
헤헤.
근데 우리 팀의 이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빨리 끝내려고 했던 거지?
우리 팀에 아니 우리 팀에 빵꾼 있어.
애들은 나랑 더 같이 있고 싶어.
적 팀엔 양꾼 있어. 귀엽잖아. 빵꾼, 양꾼.
앞에 사자 붙겠지.
팥빵꾼?
Marked by the dragon.
사냥꾼 뭐 뭐라는 거야?
아.
다 죽였네. 야!
양꾼 귀엽다. 아유 씨발. 겐지 오른쪽?
난 힐을 언제 받지?
그러게요.
아 너무 어, 어.
Power grows stronger.
저걸 내가 딸 수 있을 거야.
아니.
야, 나 힐 너무 많이 받아야 되는데?
와.
<laughs> 아, 나, 나 힐을 졸라 받아야 되는데 진짜.
힐 너무 많이 받아야 되는데는 뭐야.
아니 내가 내가 뭘 하려면 내가 막 네다섯 명 따가지고 하려면 힐 졸라 받아야 돼.
A minor setback.
포탑 세 개 깔려 있었네. 아씨. 같이 진입해줄 애가 없으니까 윈스턴이 조금 후달리네요. 이러다가는 끝나겠지. 마지막에 조금 이제 끝난다 하니까 애들이 반짝 열심히 하는 척하고 이제 끝내겠지. 딱 파도 쌓이잖아. 왼쪽에 계속
뭐야?
어우, 이건 아니지.
아, 피 메이 잔다?
앞에서 죽었나?
아니, 아니, 어, 네, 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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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그래, 여기 이거
야, heal ban. 야, 이거.
좀 선을 많이 넘지 않았나?
아니, 씨발, 이거 시메트라, 진짜.
이 정도면은 절대 못 아니.
아, 안 돼, 안 돼.
일단은 속도가.
Thank you.
어? 매미 아프다, 매미 아파.
Play of the game.